인내하라, 인내하라, 구독하라, 구독하라. 여러분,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, 여러분. 오늘 주식시장은 크리스마스 이브를 위해서 우리 코스피 형님이 2800을 돌파해서 신고가를 갱신하는 아주 최고의 날이 되었습니다. 물론 그 앞 선봉에는 우리 삼성전자, 어제는 LG전자가 오르고 오늘은 삼성전자가 오늘 5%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. 거의 뭐 중소형주에서는 상한가나 마찬가지죠. 네, 지금 삼성전자, 이제 곧 8만 전자가 될 것 같습니다. 7만 전자에서. 전에 이제 삼성전자가 이렇게 오를 때 저도 참 살까 말까 했는데 지금 또 이런 식으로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또 삼성전자가 또 쉬어갈 때는 우리 또 중소형주가 올라가니까요. 네, 오늘 코스피 형님이 잘 올라갔다고 해서 왜 우리 중소형주들 안 올라가냐 해서 소외감 느끼지 마시고, 큰 형님이 갔기 때문에 다음 이제 우리가 후발주가 편안하게 갈 수 있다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네. 우리 코스피 형님, 네, 힘내줬고, 우리 코스닥, 우리 동생 코스닥, 네, 오늘 강보합으로 끝났습니다. 그래도 21선 지지하고, 큰형님이 멀리 갔기 때문에 동생은 조금 쉬었다가 큰형님이 좀 쉴 때 그때 아마 뛰어갈 겁니다. 네, 여러분. 네, 오늘 또 종목 보겠습니다. 엔케이맥스, 네, 오늘 엔케이맥스, 네, 오늘 이제 기관이 이제 매도를 멈추고 소량 들어왔네요. 외국인은 계속 사주고 있고요. 네, 오늘 엔케이맥스 어떻습니까? 네, 어제 저점을 이탈하지는 않았고, 오늘 그래도 그냥 횡보, 물론 좀 하락을 했지만 다시 좀 밑꼬리 잡고 올라왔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은 뭐 무난하다고 봅니다. 이렇게 오는 거 이제 좀 횡보하는 시기가 되겠고, 이제 21선이 이제 점점 올라갈 때 여기서 근처에서 한번 이제 크게 반등이 나올 거로 저는 예상을 하는데, 그때 거래량은 더 크게 한번 나와줘야겠죠. 네, 그래서 다음 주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, sga솔루션즈는 제가 마지노선을 어디다 두고 있죠? 바로 여기 시작한 상한가, 시작한 마지노선, 거기를 계속 이탈하지 않고 있습니다. 네, 좀 가격 관리를 해주는 것처럼 보이는데, 그러면 이제 우리 세력 형님이 가격 관리를 해준다고 봐야겠죠. 하지만 여기를 이탈을 할 경우에는 이제 여기 또 1년선 이쯤에서 꼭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. 그런데 만약에 여기 1년선까지 이탈을 하게 되면 그때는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상상하고 싶지 않습니다. 지지선을 계속 지지해서 좀 다음 주에는 좀 반등을 보여주는 좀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미동, the midong. 네, 이 미동이 참 오늘 자율주행 주식들이 오늘 많이 빠졌습니다. 네, 대성엘텍, 인포뱅크, 미동은 뭐 얼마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같이 빠지네요. 네, 오늘 모트렉스 이렇게 다들 빠졌는데, 일단은 인포뱅크 보겠습니다. 인포뱅크는 네, 일단 여기 갭을 메꿨네요. 요 갭을 메꿨어요. 네, 그래서 요 갭을 메꿨는데 과연 이제 이걸 이탈하지 않고 가느냐, 그럼 여기 갭을 메꿨으니까 여기서도 지지받고 가느냐, 그런 관점이 되겠네요. 제가 보기에는 보유하신 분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십니다. 신규는 좀 조심스럽습니다. 이탈할 수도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대성엘텍은 어떤가요? 대성엘텍은 갭은 메꿨는데, 갭자리에서 약간 이탈을 했네요. 이것도 보유자의 영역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는 조금 조심스럽습니다. 네. 만약에 신규 매수를 하고 싶으면 소액으로 하셔야 될 거고요. 그리고 미동, 이제 제가 보유하고 있는 미동, 미동은 좀 속상합니다. 속상한데 제가 여기 1880원이라고 써놨죠. 네, 이걸 왜 써놨냐면 미동이 처음으로 상한가 시작한 날이 이때입니다. 이때인데 그때 시가가 1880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 시가만큼은 이탈하지 않아야 그래도 좀 세력들이 가격 관리를 해준다고 보고 있거든요. 근데 만약에 여기를 이탈한다면 그때는 좀 생각하기 싫습니다. 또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또 분위기도 나빠지죠. 이게 재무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뭐 또 상장 폐지되냐 또 게시판에서 난리 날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런 재무 상태도 안 좋고 매출 상태도 안 좋은데 제가 무모하게 1,500만 원을 넘게 투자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렇게 재무 상태가 안 좋은 상태에서 이런 소형주에 투자하실 때는 나 이거 상장 폐지도 해도 좋다는 각오로 소액으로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이거 이런 거 나올 때마다 간이 콩알만 해줘요. 네, 그러니까 여러분 특히 소형주, 동종주나 그러니까 소형주 시총이 뭐 100억, 200억, 300억 밖에 안 되는 소형주에는 큰 금액을 하시면 안 됩니다. 네. 그래서 만약에 이걸 하고 싶다면 상장 폐지돼도 좋다는 각오를 하셔야지, 이거에서 뭐 나는 뭐 이걸 계기로 큰 자산을 불릴 거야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좀 심심하다, 좀 화끈한 걸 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 소액으로 이렇게 장난삼아 뭐 장난이라 좀 말하기 뭐하고 재미삼아 좀 하셔야지 이거에 올인을 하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. 네, 저 같은 전철 밟지 않길 바랍니다. 하지만 지금 저처럼 이렇게 물리신 분들은 버틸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버틸 수밖에 없고요. 이 미동 여기 상한가 간 시가 이거를 지지해줘서 이탈하지 않기를 기도하길 바랍니다. 여러분, 네. 나의 사랑 덱스터, 내 사랑 덱스터. 네, 제가 덱스터를 어제 어떻게 설명해 드렸죠? 제가 제목에도, 동영상 제목에도 제2의 대성엘텍 했지 않습니까? 그때 대성엘텍이 보시면 이렇게 1년선 아래에서 작은 박스권으로 이렇게 갇혀 있었잖아요. 이게 한 5, 6개월을. 그러다가 결국 여기 좀 뚫을 것 같은 심상치 않은 시간이 있었었어요. 거래량도 조금 늙어요. 그러더니 이렇게 긴 양봉, 상한가죠. 상한가, 이렇게 거래량 크게 앞선 상한가가 나왔습니다. 이틀 연속 상한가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혹시 이런 스타일로 좀 따라가지 않을까 싶었던 게 전 어제 덱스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 덱스터가 1년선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을 늘면서 대성엘텍처럼 가는 줄 알았어요. 물론 5%에서 그쳤지만, 하지만 그래도 좋은 시그널을 보여줬다. 그래서 이게 거래량이 좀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? 대성엘텍처럼. 그래서 좀 힘은 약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상승을 해주기를, 대성엘텍은 화끈하게 올라왔지만 그래도 덱스터는 그러면 뭐 상한가 아니더라도 계속 상승을 해주는 그런 추세로 좀 나아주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덱스터 말고 또 제가 또 원하는 건 원익큐브가 있잖아요. 네, 원익큐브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것도 좀 작은 박스권이란 말이에요. 몇 번 이렇게 시도를 했지 않습니까? 여기를. 그래서 실패했지만 다시 여기서 좀 지지를 받고 좀 가주기를 원익큐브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는 덱스터와 원익큐브를 다음 주에는 좀 희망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네. 그리고 뭐 제가 오늘 플리토 조금 샀어요. 조금 샀어요. 근데 여러분, 플리토는 제가 여기 이제 여기를 지지할 거라 생각하고 샀는데 그래도 모르는 거예요. 또 이탈할 수 있으니까 만약 사고 싶으면 소액으로 분할 매수 하시고요. 그리고 여기 이탈하면 또 시간이 길어집니다. 그래서 그것도 좀 감안하시고 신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거는 뭐 크게 장투로 볼 예정이니까 조금씩 조금씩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, 네. 아, 여기 좀 이탈할까봐 좀 조마조마했는데 다행히 이탈은 안 나왔지만 아직은 5일선을 회복을 못했어요. 그리고 21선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안정스럽게 가시려고 하면은 5일선도 뚫어줘야 되지만 21선을 뚫고 안착을 해야지만 더 좀 이렇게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21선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아직 하향 추세는 끝나지 않은 거예요. 저는 이제 한번 여기 마지막 지지선을 한번 다 왔기 때문에 조금 매수했습니다. 네. 네, 그래서 오늘 조금 엔케이맥스가 다시 이제 손실을 바뀌었지만 엔케이맥스 뭐 저 불안하지 않습니다. 네, 지금 엔케이맥스랑 같이 비교되는 게 박셀바이오라고, 이제 박셀바이오가 이제 올해 상장했네요. 근데 올해 상장했는데 2만원에서 23만원, 거의 뭐 텐버거 했죠. 네, 10배를 갔는데, 이 박셀바이오가 엔케이맥스랑 같은 테마예요. 엔케이세포로 이제 암을 좀 치료할 수 있다는. 지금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잠깐 보니까는 뭐 한 임상 이상에서 뭐 말기 암 환자들 중에 한 10명 중에 한 서너 명은 거의 뭐 완치가 됐다는, 네. 5년 이상 재발이 안 되면 완치라고 뭐 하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한 네다섯 명이 그런 뭐 거예요. 뭐 하여튼 정확하게 뭐 여러분 찾아보시면 알겠지만, 그래서 아주 아직 임상 3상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, 원래 3상이 길지 않습니까? 2상까지는 조금 이제 어느 정도 거칠 수 있지만, 그래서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왔다는 여기 뉴스에 이제 이렇게 계속 상승하고 있죠. 만약에 이제 3상까지 임상이 좋으면 뭐 폭발적인 매출은 뭐 뻔한 거 아닙니까? 네. 이제 정말 이제 100세가 넘는 시대가 도래되는 거죠. 왜냐하면 뭐 사망률의 30% 거의 암이니까. 예. 그래서 좀 이제 이거 이제 3상까지 가려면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, 그러면 이제 엔케이맥스도 이제 그 뒤를 따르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엔케이세포를 배양하는 능력은 엔케이맥스가 세계 1위라고 저는 그렇게 뉴스를 접했죠. 뭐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저도 이제 엔케이맥스를 투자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뭐 화이자 같은 대형 미국 제약사들이 같이 협업 corporation을 해서 이제 임상 실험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또 그 엔케이세포가 또 엔케이맥스에서는 또 치매까지 임상 실험을 한다고 하니까 아주 획기적인 뉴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엔케이맥스를 이제 박셀바이오는 이제 이미 임상 이상에서 어느 정도 효과가 나왔기 때문에 엔케이맥스는 이제 내년 한 3월쯤에 아마 임상 1상 효과가 이제 나오겠죠. 네.
상당히 뉴스를 보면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내년 3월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물론 갑자기 급등을 해서 뭐 3만원이 돌파된다면 저도 이제 분할 매도를 취할 수도 있겠지만, 그래도 이제 과연 언제 3만원이 돌파할 것이냐, 그래서 내년 상반기로 보는 건데, 네, 일단 빠르면 내년 초가 되겠죠. 네, 그래서 하여튼 뭐 그때 따라 또 저의 또 매도 또 포지션을 또 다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. 하여튼 엔케이맥스 보유하신 분은 끝까지 버텨내셔라. 안전벨트 꽉 붙들어 매고 아래로 흔들어도 꽉 붙들어 매시기 바랍니다. 네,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또 여러분들 잘 판단하셔서 참고하시고요. 네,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, 여러분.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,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세요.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, 여러분. 안녕.